가서 자리를 잡아. 어디로 가려고? 우바이드 레벤테를 어디로 가는 거야?
대변.
대변.
오케이, 대변.
그렇게 다 비벼져 있으면은 못 죽여요.
야, 노블레스 진짜
그래.
예.
그거 줘도 되나?
깍대.
아니, 같이, 전부 다 모이면 같이 가자. 아니야. 지금 나 들어가지도 않았어. 파티 좀 주세요, 보르세.
어.
<clears throat>
처리하고.
다크 잡고.
정확하게 18시 맞지?
이제, 정말 한시 밟았어요.
네, 내려갈게. 아, 죽었다. 내려가다 죽었다.
춘달프 왜 어반 꼈지?
안 들어가졌는데?
자, 슬레 잡았어요.
대변으로 다 고고.
발폰 빨아볼게. 그래서 바로
왜 안 들어가죠?
파티 해놓은 거 아니야?
아, 미안하다. 야, 아, 예, 입구가 나르스에서 나르스.
탑, 탑, 탑.
탑 깼어. 깼어, 깼어. 내가 깼어. 오, 이 잡밥백만.
자, 점령됐네. 어디로 갖고? 우바이드 갔다.
어우, 타이밍 좋았어. 죽었는데.
근데 시간도 많이 남았는데, 진짜, 우바이드도 우리 가가지고 한번 흔들어 보자. 에이, 그냥 주고 또 이거 보면 되지, 뭐.
어디 그럼 우바?
<clears throat> 우리가 너무 반응만 하니까, 얘네들이 캐릭 몇 개 안 와가지고도, 그럼 나는, 우바이드 일단 들어갈게.
오호.
자, 엠유 주세요.
오호. 치면 다 죽네. 와, 아이, 대박에 죽었다. 잔상으로 존나 피해야지.
그러면 죽이면 되잖아.
아, 서로 맞짱은 뜨면 안 되겠다. 발판 한번 바닥 말하는. 예. 잔상으로.
네.
우버에
대변 가면 되죠?
우버에 얘네들 많은데?
대변 갈게요.
일단 대변부터 시켜.
네.
우버도 많은데?
그래, 우바이드도 엄청 많은데? 나 죽었어, 들어가서.
자, 수혜 잡았고.
싸우다가.
네.
자기야, 우리는 우바이드 가서 안 되자. 아, 대변에 있어.
15셀 다크 간다.
그럼 대변 지켜.
대벤.
몇 시 다크?
12시 쪽. 12시 쪽 피다크가.
포르쉐가
잡고 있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우리 거?
잡았어요, 법사.
대변 계속 들어가.
자, 잡았어요.
와, 다크 혼자 못 죽이겠다.
엄마.
안 죽는다.
어우. 어씨, 다크 잡으러 갔어야 되는데 죽었다.
아니, 우리 포크 캐릭터는 어디 있어?
12시.
12시는 뭐.
같이 패줘?
내도 이야기.
다크.
아, 포르쉐 여기 있다.
아, 다크 튀었다.
다크 튀네?
예.
포르쉐 파티 안 주면, 노블레스로 가가지고. 왜, 노블레스로 가서,
아이, 깜짝이야. 적군인 줄 알았네.
<laughs> 다크 막이 써버리네.
다크 잡으러 가야겠다. 몇 시에요, 다크?
다크 도망갔어, 마을로.
네. 예.
아, 암흑 장수야. 봤어. 아, 뭐냐.
파티 낼 수 있어 봐.
법사는 암흑이 저기, 그게 단타야, 단타.
예, 공식 캐리.
나 12시, 대변 12시 지키고.
오바이드 가서 혼자 안 들게.
아이고. 옆에 구샤한테 죽었다.
동시 캐릭이 몇 시에 있어? 아, 옆에 있구나. 아, 봤어, 확인했어.
오바이드 아무도 안 가.
1도도 있네?
예, 뒤에 기사를 못 봤네.
1도 잡았고. 뒤에 다크도 하나 있네. 오케이, 오케이. 흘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리 있네.
법사마트 하고 왔어요.
오케이, 12시 대기 중. 베르사체 왔네.
아, 일단 오바이드에서 그림이 3마리 죽였어.
불펜타. 불펜타 왔어. 베르사체. 잡았어, 다크. 백마. 12시.
잘 안 달아나, 이제.
째야지.
올해 12시 있어. 나 12시 있어.
100만 원.
12시 100만 설치입니다.
아. 근데 얘네들, 여기 오바이드 지키는 캐릭터들이 한 4개, 5개 있거든?
나봉식 12시, 나봉식 12시. 나봉식 12시, 다크 12시.
내가,
9시 쪽에 1도 가요.
야, 쏘바지. 오바이드 가자.
1도 잡았고.
오바이드 가서,
아, 1도 아니구나. 쟤구나. 죽었다. 나봉식, 나봉식.
나봉식 3시로 뛰어간다.
나봉식 타고, 오케이. 나봉식 잡았고. 예.
나 12시 내 있어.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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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12시 법사 하나 잡았고.
파티 들어왔는데 뻥이 안 들어와, 뻥이.
잡았어, 12시.
뻥이 안 들어와. 파티 들어오면 기본적으로 뻥이 바로 들어와야 되는데, 이 수식이가 뽑혔나봐.
나이스.
아, 12시 내 있어. 지키고 있어.
네. 111개만. 아우.
백마도 잡았어. 12시. 또 내려온다. 얘네들 계속 내려오는데, 대배.
나는 우바이드 간다. 어.
좀 가고 있어요.
어디요?
견원왕 죽었다.
와이프야. 와이프야.
백마 또 잡고 12시. 백마 12시에서 계속 내려오네.
기사. 9시 기사.
오케이.
9시 기사.
아, 그걸 안 써.
나이스 샷. 네.
12시에서 내 있어.
우바이드 그, 어디 사는지 알지? 어, 그거 딱 있어.
오케이.
12시 백마 있어. 12시 백마. 뭐라, 조심해. 백마 있다.
다크, 다크, 다크. 나이스!
12시 백마, 12시 백마.
새끼 눈치 없나?
광채 한 3,000알이네, 얘.
봉식 왔다. 나봉식. 눈치 없나?
아, 속박 걸렸다.
야, 맞춰보자. 뭐, 기사고 뭐, 다 맞춰.
나봉식 잡았고.
나 12시 죽었어.
야, 네 마리, 야, 오바이드 와서 네 마리 다 죽였어. <laughs> 기사, 법사 둘, 다크 하나 맞짱 떴어. <laughs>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지금 대병 계속 거지.
아무도 없어. 다 죽였어. <laughs> 짝짝짝. 다 죽였어.
법사 잡았고, 바람법사.
어, 오바이드 다 죽였어. 오바이드 다 죽였어.
우버, 뭐, 총버프 출동해?
우버 갈까?
암흑법사 잡았고.
어, 오바이드 다 죽였다고.
아, 우버 베르사체 올라간다, 베르사체.
저 우버 들어갈까요?
자기야, 봤지, 그래? 내가 다 죽인 거 아무도 없지?
오케이, 법사 잡고.
다 죽였어.
예, 100만, 아이고. 잡았고,
자, 바꿔 거 5명 다 죽였어.
예, 내가 지킬게요.
나 우바 도착, 우바 도착. 우바 도착, 우바 6시 도착.
갔다 와요, 내가
이거 그 캐릭이야, 그 캐릭. 길마 캐릭이 와가지고 나 죽은 것 같아. 또 하나 왔는데.
우바 6시 도착.